빰빰빠바밤 빰빰빰빰빰빰빰. 아샤! 눈을 왜 뒤집노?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거를 또 여러분들 요거를 열어놓은 이유가 있을 낀데 이거를 무식하게 뭐 그냥 열어놓진 않았을 거거든요. 뭐 깨끗하다 이겁니까? 어, 장인장님, 아니 다른 차들은 다 그냥 가만 놔뒀는데 이 차만 지금 이거를 열어놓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형님.
응. 아, 코르사, 코르사.
예? 코르사 이게 왜요? 삐뚤하게 달려있는데 왜요?
보조 이씨유인데, 보조 이씨유, 보조 컴퓨터.
보조, 예? 보조 컴퓨터요.
예, 차량 컴퓨터인데, 얘가 연비를 확실히 늘려주고, 출력 올려주고, 핸들 떨림, 진동 다 잡아줍니다.
예. 예. 이게요?
굉장한 놈입니다. 코르사, 예.
이게 코르, 코르샤.
코르사.
코르사.
굉장한 놈입니다.
이게 뭔데요? 그 뭐, 지가, 이게, 이, 요놈이 잡아준다고요?
예. 어제 꽂기만 하면 출력이 좋아지고 연비가 좋아집니다.
예. 이게요.
예, 개, 괴물입니다. 괴물. 현존하는 것 중에 최고입니다.
어, 그럼 선배님, 저도 이거 하나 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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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아씨, 이게 말이 되나? 저거 동그란 관계 달았다고 저 네모난 거. 이 지금 뭐 하는 가정입니까, 선배님?
그거는 티비, 티비인데 이제 애기들 데리고 장거리 여행 갈 때 뒤에서 애기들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어, 유튜브나 애기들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틀어가지고, 예.
티비입니까? 오, 예. 뭐 해킹하고 있는 것 같은. 아, 지루할 수도 있다. 예. 어, 유튜브도 연결됩니까?
그러니까 핸드폰에 있는 화면을 거기다가 무선으로 띄울 수, 이게 이제 미러링, 아까 말씀하신
아, 미러링. 한 개 더 있다, 모니터가. <laughs> 잠깐만요. 욕심쟁이 후후후시네. 와, 딱 애들만 보는 게 아니고, 이, 이, 저, 애기 엄마나, 어, 보조석에서 타면서 우리 애들이 뭘 보다가 잠깐 일하고 있는데 광고가 한번 나온다. 유튜브 광고. 그러면 광고 띵가야 되겠지? 이거는 어떻게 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뒤에 있는 모니터랑 같이 연동되는 건데, 기존에 있는 차들은 앞선에 본 차들은 여기 이제 다시방이 달려가 있는데, 다시방을 떼고 여기 이제 모니터를 장착을 하는.
예. 예. 야, 공간을 조금 줄이고, 지금 이제 뭐 넣을 수 있는 걸 좀 줄이고, 요 솔직히 없어도 되거든요. 안에 뭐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걸 넣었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수납 공간을 빼고
휴지를 못 넣는다고요. 오! 오, 묵직합니다. 이것도 어떤 기어봉이죠?
요거, 요거는 기어봉은 마찬가지 싸제로 장착을 한 건데 크락션 기능은 없고 요걸 누르면 비상깜빡이만 되는 거죠.
예. 싸죠 장착을 하셨다. 예. 아. 그렇죠. 깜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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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거는, 그게 뭡니까, 선생님?
그거는 walk-in 스위치. 저기 이제 운전자가 만약에 조수석이 잠이, 조수석에 있는 동승자가 잠이 들 경우에는 그걸로 이제 시트를 눕혀주고 앞으로 당겨주고 밀고가 다 가능합니다.
예. 예. 어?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손을 다 들고 있을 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좀 자기 여자친구가 이렇게 좀 자고 있다. 그럼 이렇게 자고 있는데 편하게 자라고 싹 눕혀주는. 근데 나는 자고 있던 게 아닌데 왜 이래? 왜 눕혀? 어? 뭐 이럴 수도 있다. 이 말이네, 여러분들. 그냥 이제 뭐 따로 신호 안 보내도 이제 어디 싹 도착하면 오, 뒤로까지 당겨지고, 어, 신호를 굳이 안 보내도 이제 눈빛 이런 거 안 줘도 어, 그걸로 이제 하면 음. 오, 야.
자, 마지막 한 차 딱 남았거든요. 자, 최고 비싼 차라고요.
최고 비싼 차. 최고 좋은 차.
여러분, 최고 좋은 차랍니다. 오, 야, 오, 야, 불을 굳이 끈, 끈 이유는 있을까요? 문 열면 안다. 야, 문 열면 안다는데 이걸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요. 아, 뭔가요? 속옷인가요? 아, 그 애구나. 앵그리버디. 야, 문 열면 안다길래, 아, 이걸 하기 위해서 또 굳이 불까지. 야, 불 꺼, 불 꺼. 저 선배님 엄청 무서운 선배님 불 꺼 해가지고, 야, 이것도 아, 딱 맞네. 여기 있네. 기본적으로 요건 달려있겠죠. 최고 비싼 차니까. 좀 불빛이 약한 것 같은데요.
불을 켜서 그렇습니다.
아, 불을 켜서 그렇다. 죄송합니다. 오, 여기도 불이 나오네요. 야, 구석구석 불이 나오는구만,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거 불 끄니까 엄청 이쁘네, 여러분들. 이거 엄청 이쁘네요. 어, 잠깐 멀리서, 어, 잠깐만 안에 가서 구경 좀 해보자. 이 차는 엄청 큰 것 같은데, 근데? 기분 탓인가? 아니, 이분은 그 유명한, 오, 야, 뭐, 노래가 틀린데? 우와. 우와, 뭔데? 야, 뭔데? 우와. 우와. 웅웅거리는데, 선배님. 어, 썰루프도 있어. 우와, 저 뭐야? 뭐가 이리 많노?
이걸 누르면 쭉 등받이 해가지고 이걸 누르면 뒤로 당겨와요.
예. 예. 어, 아, 여기 있네요, 그거는.
예, 이건 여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
아, 거기도 있다고요? 이야, 물티슈까지 있고, 뭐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물티슈에, 두발후지에. 어, 이거 콘돔! 아, 담배네요. 죄송합니다. 이야, 불빛 나오는 거 봐봐. 당연히, 에쿠스, 우와! 이야. 아, 이거에 올라가, 오? 오, 침대네, 진짜. 누우면 침대겠네요. 야, 오, 눕히면, 야, 와, 와, 엄청나구만. 정말 좋은 차다. 어? 예, 어, 어, 저도 주시는 건가요? 어, 어, 여러분들, 저도. 야, 우리, 여러분들, 우리 또 운영자님께서 엠아이와이피 저한테 주셨습니다. 야, 우리 여러분들, 나는 여포도 아니고요. 아이엠와이피. 여러분들, 저도 이거 동호회에 가입했거든요. 자, 오, 나도 여러분 받았다. 이거 무슨 뜻인가요?
자동문 조심해라.
자동문 조심해라. 영어로 자동문 조심해라 적혀있네요, 여러분들. 차를 둘러보는, 어, 동안에 우리 또 장인, 장인은 우리 장인 형님께서 차 튜닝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 요 버튼이 여러분들 빨간색 버튼인데 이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분위기 한번 내볼게요, 제가.
갑니다, 이제. <laughs>
진짜 어, 별풍선을 받았다는 가정하에, 자, 과연 어떤 식으로, 자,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유 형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쓰리, 투, 원! <laughs> 와, 와, 뭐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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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좋댄다. 빠밤바밤바, 밤바밤바밤바, 빠밤바밤바.
불, 불 좀
와, 와, 죽이는데, 형님.
그지? 신경을 내가 좀 많이 썼네.
형님, 와, 와.
혼자만의 차지.
아니, 이거는, 뭐, 이 파란불 어디서 나, 아, 여기에 있네, 파란불이. 이야, 우와, 속도도 올릴 수 있다고, 형님. 어우, 서서히 여러분들, 차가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형님, 와, 아까 저 차 보다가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좀, 아, 준비 다 돼 있습니까?
준비 다 돼 있습니다. 다 돼 있습니다.
와, 형님. 야, 이거는 대한민국 최초 아닙니까, 형님?
뭐, 못 봤을 텐데.
<laughs> 어, 여러분들, 오늘 우리 장인 카니발 슈퍼카 만들기. 오늘 튜닝 이, 어, 사이키, 뭐, 조명 이쪽이었는데, 와, 이거 죽이네, 여러분들. 다비드 새하고 뭐, 카니발 들고 있는 아들 다 보고, 임마, 배아라, 임마. 어? 와, 죽인다, 와. 스피드 빠르게 하니까 더 멋지네.
이 음악에도 돼, 음악에도.
음악에도 된다고, 형님? 다는데, 우리 집에도 하나 달아야겠다, 여러분들. 와. 우리 다음에는 형님, 혹시 뭐, 따로, 뭐, 또 준비된 뭐, 튜닝이 있을까요, 형님?
다음에는 보조 이씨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예.
보조 이슈, 형님? 그게 뭡니까, 형님? 출력, 형님?
예. 출력 올려주고 연비 개선되고 자동차 공명음 잡아주는 모듈인데, 보조 컴퓨터 하나로, 하나로 직접 차에 달고 집에서 여기까지.
아니, 저기 하나로 그게 다 된다고, 형님? 형님. 형님.
차 없잖아. 차 없어.
형님.
달려보면 아는 거지. 이게 많습니다.
형님.
보조 이씨유가 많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번에 나온 거는 진짜 괴물입니다.
형님.
괴물.
음.
정말 좋은 놈 이번에 나옵니다. 카니발 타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점수 많이 주셨어요.
어.
예.
아, 카니발 타시는 분들이.
카니발 타는.
와, 하여튼 오늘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그렇지.
와, 감사합니다, 형님. 어, 오, 여러분들. 다음 튜닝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업체 어디입니까? 저 부산이라서. 여러분들, 어, 마무리. 업체 수남 자동차 정비입니다. 여러분들 수남 요 잘 안 보이네요. 김해 장유 율하에 있습니다. 수남 자동차 정비. 우리 장인 형님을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빰빰빠바밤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밤빰 하야! 치야! 치야! 치야!